류철균 교수는 조교를 시켜 정유라씨 답안을 대신 쓰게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 문제의 대리 답안지로 보이는 정유라씨 답안지가 공개됐습니다. 수업을 듣지 않고는 맞추기 어려운 문제를 척척 풀었는데 맞춤법 틀린 SNS 글에 욕설까지 쓴 수준 이하의 리포트와는 상당히 대조적입니다. 임유진 기자입니다.
지난해 1학기 영화스토리텔링의 이해 오프라인 시험에서 정유라 이름으로 제출된 답안지입니다.
앞으로 21세기의 주도적인 이양 예술로 떠오르고 있는 게임.
19세기 초의 당디즘을 정신적 귀족주의로 정의한 사람을 묻는 질문에 보들레르라는 답을 적었습니다. 정신적 귀족주의의 성격을 묻는 문제에도 아포토스란 정답을 기재했습니다. 14개 단답형 문제 가운데 10개를 맞췄습니다.
그리고 수업을 듣지 않으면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답안지를 작성했는지 정말로 이상합니다.
정씨가 다른 과목에선 비속어와 욕설이 난무했던 수준 이하의 리포트를 제출한 것과 사뭇 대조적입니다.
Also leg as an official leg of the World Cup in dressage.
이뿐만이 아닙니다. 정씨의 온라인 퀴즈 시험 14번 가운데 9번이나 만점 처리됐고 온라인 기말고사 땐 75점을 받았습니다.
That's the show Mephisto Amadeus Horse Hinders in Salzburg at the beginning of.
하지만 정씨는 당시 국내에 없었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말시험 날짜에 이 정유라 양이 국내에 없었던 것은 우리 출입국 조회로 확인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입학과 학사 과정에서 각종 특혜를 받았던 정유라씨. 하지만 지난달 28일 이대 입학 취소가 최종 확정된 상태입니다. TV조선 임유진입니다.